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아, 오늘 박성호가 어디로 갔을까요? 그렇습니다. 맛의 고장, 맛의 심장, 맛의 아인슈타인, 바로 목포에 왔습니다. 예, 제가 있는 이곳은요, 예, 목포항 여객터미널에서 뭐 불과 도보로 1, 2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아주 맛있는 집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오거리 코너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름하여 목포 연희네 낙지 꼬막집. 이름 길다. 자, 이거 목포 연희네 낙지 꼬막집은요, 익히 포장마차로 단련된 그 맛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픈을 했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100인, 1인 100인 한정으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빨리 와도 재료가 소진돼 버리면 못 먹습니다. 딱 100인분만 팔기 때문에 일찍 오셔서 드셔야 됩니다. 이미 목포 5대 맛집으로 손꼽을 정도로 맛집, 멋집 아주 대단한 곳입니다. 방금 전에도 우리 또 전주 덕진에서 관광객들이 우르르 내리셔가지고 단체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예, 이 또 맛의 최고의 정점을 찍은 곳이다. 아, 꼬막, 낙지, 아, 정말 스태미너, 맛 둘 다 가진 최고의 요리 재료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어떤 맛일지 저 또한 매우 궁금합니다. 목포의 자랑, 목포의 희망, 목포하면 또 식도락 여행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100인분 한정이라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되고 더 먹고 싶어지는 간절한 마음이 샘솟습니다. 목포 연희네! 연희가 도대체 누군지 어머 한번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해! 아, 목포 연희네 낙지 꼬막집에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여러분 북적북적대는 이 소리가 들리십니까? 손님들이 정말 또 많이 오셨습니다. 예, 저는 한켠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우리 또 연희네를 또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한상 가득 차려져 있는데, 와, 내 이걸 보니까 목포에 온 듯하다. 예, 여러분 목포가 어딥니까? 우리 또 나 혼자 산다에서 우리 또 박나래 씨의 또 고향이기도 하면서 맨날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목포를 그렇게 가더라고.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 우리 지금 여기 I love you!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연인의 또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본격적으로 메뉴와 또 이야기에 대해서, 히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또 목포 연인의 낙지 꼬막집. 야, 지금 뭐 소문 뭐 대박 났습니다 이미 지금. 그죠?
네, 목포에서 원래 줄 서는 집인데 특별히 우리 성우님 오신다 해가지고 제가 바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아, 예. 아, 정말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또 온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저 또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예. 일단 메뉴 구성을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그 메뉴가 육고비라는 음식인데요.
예. 어? 뭐라고?
육고비.
육고비.
네, 이제 왜 이게 한우 육회, 꼬막 무침, 비빔밥.
오. 어. 어. 아, 육고비.
네, 그래서 이 음식은 저희가 이제 100년 된 그 맛장으로 음식을 조리하고요.
육고비. 어.
이 음식 자체에는 특허를 받아서 저희밖에 드실 수 없는 음식입니다. 네.
맛장이라는 게 이제 그 간장을 씨간장 이렇게 쓱 내려가지고 그거죠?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6개월 정도 숙성돼 있는 장을 담가서 다 요리하는 저희만의 어떤 시그니처 메뉴예요.
와. 와, 잠깐만.
네.
이거를 먹는 방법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먹으면 되나?
네, 얘는 이제 김하고 깻잎을 딱 하셔서 육회를 담고, 네, 밥을 담고, 꼬막을 담고, 그 다음에 김을 살짝 살짝 올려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어. 오! 어. 우리 또 부자 사장님이 이렇게 직접 해주시니까. 와. 육고비. 육고비.
맛있으세요?
각각의 식감도 좀 살아있고, 와, 이 조화된 맛 자체가 너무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줄 설만 하네.
네. 그리고 저희 육고비가 이제 드시다가 이걸 세 개를 또 비비셔가지고 김하고 깻잎에 싸서 드시면 또 맛이 달라지세요.
아, 어. 아, 육고비?
이렇게 해도 많이 드시는 음식입니다. 네.
이걸 이제 이렇게 한다는 거지?
예. 네.
이거 비빌 동안 저거 좀 소개, 저건 내가 알지?
예.
이거 한우, 뭐, 탕탕이 아니야, 탕탕이?
얘는 이제 네, 탕탕인데요. 세발 낙지를 사용해서 탕탕이를 칩니다.
어.
목포가 세발 낙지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싱싱한 세발 낙지랑 요 한우 육회를 또 해서 같이 드시는 음식이세요.
이거 먼저 먹어보고. 이거. 요게 한우 육회.
네.
요걸 일단 풀까?
네, 비비실게요.
와.
비벼서 얘 역시도 네.
같이? 같이?
네.
와.
그냥 드시지 마시고 김에 싸서.
와. 와, 이거 봐. 오! 와. 오! 와, 식감이 비슷한 듯 차이가 있네. 와. 너무 맛있어. 요거 뭡니까?
얘는 이제 저희 집에 또 다른 시그니처인데요.
예. 예.
낙지 호롱이라고 낙지를 돌돌 감아서 이제 양념을 해서 갖고 온 겁니다.
아. 와. 와, 진짜 이거.
매콤하네.
네, 매콤합니다. 매우시면 이제 마요네즈 찍어 드셔도 맛있으세요.
아니 사장님, 원래 낙지집은 좀 이렇게 노포나 뭐 이런 느낌도 있는데 여기는 진짜 그냥 카페 온 줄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이런 또 아름답게 또 인테리어를 꾸미실 생각을 했을까?
이제 저희는 이제 가족분들이 유달산 케이블카 타시고 주차장도 이제 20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 좀 편하게 오셔서 깔끔하게 목포 여행의 선물같이 이제 맛을 드시고 가시길 바래서 저희가 이제 목포 자랑이 되고 싶은 것도 있어서 일단은 인테리어에 좀 신경을 썼습니다.
와. 진짜 니즈를 제대로 파악하신 게 주차장, 깔끔, 진짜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이런 대접받는 느낌의 인테리어에서 먹어야 더 이제 행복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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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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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 훌륭하시네. 아니 인테리어도 또 서울에서 하시는 분들을 직접 또 이렇게 다 내려오시게 하셨다고.
네. 네, 이제 인테리어를 갤러리 위주로 이제 하시는 건축상도 타신 분이 오셔서 해주신 거예요. 네. 네.
훌륭하십니다, 진짜. 목포의 자랑, 맛과 멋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언제 옵니까, 낙지? 낙지 잡으러 갔나, 지금?
얘는 이제 낙지를 좀 넣어드릴게요.
네. 네. 어, 뭐야?
지금 낙지가 탈출하려고 합니다.
어!
아, 이렇게 싱싱하고 좋은 낙지를 저희가 씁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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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와!
어떻게.
와! 웜에! 와, 와, 여러분. 어머나! 이 두 마리나 들어가요?
네.
대박이다, 대박이야.
낙지는 머리만 잘라 드시고 샤브샤브처럼 다리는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거거든요.
네. 네. 와. 사방팔방이 다 낙지네. 다 낙지야. 근데 제가, 아, 요 반찬도 무조건 이거 직접 하는 거구만. 진짜 딱 그죠?
네네.
와, 반찬이 달라.
자, 드셔보실게요.
와. 신선함 그 자체. 와. 와. 와, 시원하다. 어릴 때 아버지가 이런 걸 딱 뜨거운 걸 먹으면 왜 시원하다 그러지? 난 도통 이해가 안 갔는데 내가 그 나이가 되니까 이 시원하다는 말이 그냥 절로 나옵니다. 아,
맛있으세요? 네.
와, 기가 막힌다. 정말 맑은데 깊다. 이게 왜 참 희한한 것 같아요, 느낌이.
왜냐면 저희가 12시간 육수를 빼서 그냥 끓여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저희 이제 육수를 빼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깊은 맛이 나세요.
아, 그러니까 맞죠?
네.
내가 맑은데 깊다.
네네네. 네, 제대로 보셨어요.
자, 궁금한 거.
12시간 육수는 어떤 육수입니까?
조개 육수입니다. 저희만의 어떤 조개를 다양하게 해서 여러 가지를 섞지 않지만 조개로 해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잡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고 깊은 맛이 나신다고 많이 좋아하세요.
맞아요.
네.
제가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 보는 눈도 똑같고 먹는 입도 똑같습니다. 제가 맑고 깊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정확하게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맛이 나는 거예요. 와, 이거 낙지. 요거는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다. 왜? 자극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낙지 요리가 보양식이다 보니까 부모님하고 이제 이렇게 막 70대, 80대 어머니들이 또 오셔서 보양 음식으로 자제분들이 이제 많이 모시고 오셔서 많이 좋아하시고, 네.
네. 네. 아. 와. 요게 이제 이름이 뭐죠? 이게 연포탕, 산낙지 연포탕.
산낙지 연포탕. 네.
와, 산낙지가 보통 사실 서울에서는 한 마리 들어가는데 이게 진짜 저 와서 두 마리 준 겁니까? 원래 이렇게 나갑니까?
원래 두 마리 들어갑니다.
원래 두 마리 나갑니다, 여러분. <laughs> 예. 아, 너무 좋다. 아, 행복하다. 이 반찬도 그냥 예사롭지가 않아. 내가 볼 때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예.
반찬은 이제 진도 멸치 쓰고요. 그다음에 이제 쪽이 있는 거는 궁채라고 해서 이제 어르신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음식이세요.
아, 어쩐지 여기 멸치 씹는 게 달라. 예, 알죠. 쫄깃쫄깃 씹는 식감이 너무 좋고.
네.
아, 깍두기도 맛있고. 확실히 이제 목포 자체가 여러분, 이 목포 자체가 맛의 도시입니다. 예. 그 중에서도 연희네 목포는 연이다. 목포는 연이다. 아하. 예. 제대로 한번 제가 맛보겠습니다. 이번에 뭐가 다 됐으니까 이렇게 쫙 해서.
예.
와. 와, 진짜 목포 1등입니다, 1등.
감사합니다.
와. 우리 목포 연희네 낙지꼬막집, 우리 영업시간이 좀 어떻게 됩니까?
저희 이제 11시 반에 오픈을 하는데, 네.
11시 반? 와.
11시까지 저녁까지 하는데요.
11시 반에 오픈해서 11시 저녁.
네네.
예.
근데 재료가 저희가 이제 100팀만 받다 보니까 8시에 떨어질 때도 있고 9시에 떨어질 때도 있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먼 길 오실 때 너무 늦게 오시면 식사 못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2호점 가시면 되는데 우선 그래도 11시까지고 재료 소진 시 좀 빨리 끝날 수도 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멀리서 일부러 오신다고 하시는 분은 가급적이면 낮 쪽에 오시고, 혹시나 저녁 때 오신다면은 전화를 해보시든가, 그것도 아니면 또 2호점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네.
아, 마지막으로 우리 목포 연인회를 찾아주실 우리 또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연인회 작년에 열었는데 재방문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제 제일 기억 남은 고객님은 80대 노모 모시고 대구에서 매달 오세요.
네. 네.
연포탕 드신다고.
와.
그래서 그만큼 매달 오시기 때문에 음식 맛이 변하지 않게 저희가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이제 목포역에서도 가깝고 케이블카 타기도 가깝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이 되게 좋은 위치에 대형 주차장까지 이제 구비되어 있다 보니까 여행 오셔서 주차할 데 없어서 헤매지 마시고 저희 집 오셔서 맛있는 음식 드시러 오시면 되세요.
맞아요. 예. 네, 좋습니다. 어떤 그 유달산 케이블카의 어떤 앞뒤 코스로 너무 좋아. 자, 오늘 목포 연인의 낙지꼬막집 사장님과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먹고 가겠습니다.
네.
네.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오늘 목포 최고의 맛집 낙지 꼬막의 진수 연인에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식사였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꼭 목포에 오시면요, 연인회로 오신다면 몸과 마음 또 건강하게 행복하게 또 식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꼭 한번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오늘은 목포 연인의 낙지 꼬막집으로 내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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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